조경숙. 어슴푸레한 말, 철들 무렵, 동틀 무렵, 해질 무렵. 굳이 무엇으로 완성되었다는 그런 단단한 언어가 아니다. 아침, 점심, 저녁 사이 살짝 새참거리 같은 잠깐의 쓸쓸한 마음 같은 한 그루 나무가 서 있는 풍경, 그 어딘가의 언저리 같은 해를 바라보며 노을을 바라보며 누군가를 허기처럼 생각하고 있다는 암시 같은 손을 호호 불며 주전자에 뜨거운 찬물을 그린다. 수증기 속에서 국화잎이 제 형태를 갖출 무렵 계절은 기억의 냄새를 풀고 나는 두 손에 온기를 안고 당신의 오실 무렵의 시간을 기다린다.